안녕하십니까. 제주도 부동산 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주도에 중국인들 땅들이 얼마나 많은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하도 중국인들이 제주도에 땅을 많이 사고 있다고 무슨 제주도가 중국 땅이 될 거라는 등 이상한 별 시답지 않은 소리를 자꾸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도대체 제주도에 중국인이 얼마나 많은 땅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 국내 보유 토지는 2014년부터 2015년에 높은 증가율을 보였는데 2016년부터 증가율이 둔화되고 있는 추세라고 하네요. 중국인의 보유 토지는 제주도를 중심으로 2014년까지 가파른 증가세를 보였어요. 예, 그때까지만 해도 제주도 땅값이 미친듯이 올랐죠. 2015년 이후에 증가폭이 크게 줄고 있습니다. 올 상반기에는 전년 대비 49만 제곱미터가 증가했다고 하네요. 이걸 보면 알 수 있지만 중국인들이 제주도의 땅을 안 사고 있지는 않습니다. 사고 있는 건데 예전보다는 좀 덜 산다는 거예요. 중국인이 보유한 땅의 전년 대비 증가율을 보면 2013년에는 37.9%, 2014년에는 98.1%, 2015년에는 23%, 2014년에 장난 아니었네요. 2017년에는 11.8%, 그리고 지금 2018년에는 2.8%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확실히 2018년에는 땅을 좀 안 사긴 했네요. 제주는 중국인이 바오젠거리 부근 신축 오피스텔을 취득을 많이 했다고 나오는데요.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바오젠거리라고 하는 곳은 이제 신제주에 위치한 곳인데 제일 젊은이들이 많이 다니고 중국인들이 쇼핑을 많이 하러 다니는 거리입니다. 그래서 이름도 바오젠거리라고 정한 것이죠. 자, 그럼 도대체 중국인이 제주도에 얼마나 많은 땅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2017년 상반기까지에 나온 자료인데요. 지금 여기 빨간 곳에 보이시는 게 중국인이 보유한 토지입니다. 940만 제곱미터라고 돼 있죠. 확실히 중국인이 제주도의 땅을 제일 많이 가지고 있긴 하네요. 기억하세요. 940만 제곱미터입니다. 여기 맨 밑에 글을 보시면 제주도 토지 면적은 1850 제곱킬로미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게 제주도의 총 면적이 나왔으니까 아까 중국인이 보유한 토지를 나누면 몇 프로가 나오는지 알 수 있겠죠. 자, 여기 보면 지금 제곱미터를 제곱킬로미터로 바꿔봤습니다. 바꾸면은 9.5가 되겠네요. 950만 정도 된다고 했으니까 바꾸면 9.5입니다. 그럼 9.5 나누기 1850을 하면 되겠죠. 그럼 나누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9.5 나누기 1850 하니까 0.0051351351이 나오네요. 백분율로 계산하면 0.5% 정도가 되겠네요. 0.5% 많은 겁니까? 중국인이 0.5%를 가지고 있는데 제주도가 중국인 땅이 되는 겁니까? 참 이상한 소리들 많이 해. 어디서 듣도 보도 못한 소문만 듣고 말이야. 무슨 뭐 제주도가 중국 땅이 되느니 뭐 몰디브가 어쩌느니 저쩌느니 아주 말들은 잘해요. 0.5%라고 0.5%. 0.5%로 제주도를 중국 땅을 만들 수 있으면은 일본도 우리 땅 만들 수 있겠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이렇게 보듯이 지금 중국인들이 제주도에 투자를 아직도 하고 있고 그 비율은 낮아지고 있습니다만, 그리고 중국인들이 제주도의 땅을 그렇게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다 라는 것을 통계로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주도가 중국 땅이느니 무슨 중국인들이 먹을 거라는 등 이상한 소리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